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14장 36절로부터 마지막 절 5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우리가 밤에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동틀 때까지 그들 중에서 탈취하고 한 사람도 남기지 말자. 무리가 이르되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할 때에 제사장이 이르되 이리로 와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사이다 하매 사울이 하나님께 묻자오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되 그날에 대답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희 군대의 지휘관들아 다 이리로 오라. 오늘 이 죄가 누구에게 있나 알아보자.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 요나단에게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죽으리라 하되 모든 백성 중 한 사람도 대답하지 아니하매 이에 그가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너희는 저쪽에 있으라. 나와 내 아들 요나단은 이쪽에 있으리라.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하니라. 이에 사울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되 원하건대 실상을 보이소서 하였더니 요나단과 사울이 뽑히고 백성은 면한지라. 사울이 이르되 나와 내 아들 요나단 사이에 뽑으라 하였더니 요나단이 뽑히니라. 사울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네가 행한 것을 내게 말하라. 요나단이 말하여 이르되 내가 다만 내 손에 가진 지팡이 끝으로 꿀을 조금 맛보았을 뿐이오나 내가 죽을 수밖에 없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요나단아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이스라엘의 이 큰 구원을 이룬 요나단이 죽겠나이까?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은 그가 오늘 하나님과 동역하였음이니이다 하여 백성이 요나단을 구원하여 죽지 않게 하니라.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추격하기를 그치고 올라가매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겼고 용감하게 아말렉 사람들을 치고 이스라엘을 그 약탈하는 자들의 손에서 건졌더라. 사울의 아들은 요나단과 이스위와 말기수아요. 그의 두 딸의 이름은 이러하니 맏딸의 이름은 메랍이요 작은 딸의 이름은 미갈이며 사울의 아내의 이름은 아히노암이니 아히마아스의 딸이요 그의 군 사령관의 이름은 아브넬이니 사울의 숙부 넬의 아들이며 사울의 아버지는 기스요 아브넬의 아버지는 넬이니 아비엘의 아들이었더라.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 아멘. 아멘. 하필 딱 불 터질 때 이랬네요. 제 탓이에요. 사울이 자, 그러니까 백성들, 군인들에게 했겠죠. 이제 밤에 우리 블레셋 사람 쳐들어가서 아침까지 싹쓸이를 하자라고 얘기를 했더니 백성들이 왕이 좋은 대로 하세요라고 대답했다고 본문 맨 앞에 말씀을 합니다. 앞에 이 진행된 것을 아는 우리로 본다 그러면 하루 종일 싸운 거예요. 그리고 저녁 때 이 가축들을 잡아먹고 힘을 얻었으니 뭐 새 힘이 얼마나 났는지 모르면 참 피곤할 겁니다. 그런데도 그럽시다 라고 했다라고 하는 여기에 그날 그 밤에 참 뭐 흐름으로 본다면 왕권이 참 강화됐구나 이런 것도 느끼겠지만 사기가 충천입니다. 지금 이런 기회가 또 어디 있겠냐. 아주 큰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께서 저녁이 될 때까지 믹마스까지, 믹마스에서 베다인까지 동쪽으로 더 갔던 그런 이 사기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대답했을 건데 그 얘기를 듣고는 제사장은 제사장답게 하나님께 갑시다. 그래서 하나님께 물었대요. 그랬더니 사울이 묻기를 추격할까요? 우리한테 넘기시겠습니까? 물었는데 하나님이 대답을 안 했대요. 기분이 안 좋았던 거죠. 하나님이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아서 말을 안 해. 안 좋으면 말을 안 하는 하나님도 말을 안 해. 말을 안 하는 거 안 좋습니다. 성령이 주시는 음성 내 것으로 받는 우리 성도님들이신 줄로 믿습니다. 대답 안 하는 거 봐요. 안 받겠다는 거지. 아유, 이 김태봉 장로님도 이봉순 권사님하고 티각태각 하는 걸 내가 다 봤어요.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그럽니다. 그런데 말 안 하고 넘어가는 시간 길어지는 거는 있을 수 없어요. 그거는 너무 억울한 세월이에요. 얼마가 됐든 그것은 계속 계속 진행시키는 거예요. 안 좋은 겁니다.
이제 이렇게 뭐 살 만큼 사셔가지고 고집도 있으시겠지만 오늘 하나님 앞에 약속을 해야 되겠어요. 안 좋아서 딱 입 다물고 있는 거 그날을 넘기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대답 안 한 분 하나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유, 그만해요. 안 돼. 그건 있을 수. 너무 억울한 세월, 너무나 살을 깎는 영혼을 갉아먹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고 딱 정리하는 우리들 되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 안 한 건 메시지를 준 거예요. 이제 너희들 쪽에서 할 일이 있어 라고 줬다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사울이 받고 이 죄가 누구에게 죄로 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졌구나 이렇게 말을 안 했어요. 오늘 말씀의 중요한 부분이 거기입니다. 누구에게 있나? 그러니까 죄진 사람이 몇 명이냐? 우리 전체가 이러질 않고 누군가가 죄를 졌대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말씀이 무슨 뜻인가 하면은 누군가가 죄를 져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지금 영향이 왔다는 뜻이죠. 이게 오늘 말씀에 제일 중요합니다. 하나님 말을 안 했어요. 뭐 하나님 말 안 하면 우리도 말 안 해. 뭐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사실 이런 게 아니고 오늘 여기는 여기까지 갔죠. 한 사람의 잘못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사람들 36명이 죽은 사건이 있어요. 저는 이걸 크게 보시기 바래요. 한 사람 때문에 우리 온 군대가 다 가서 밤새도록 해서 블레셋을 전멸시키자 하는 계획이 완전히 수포로 돌아갔다는 거죠. 한 사람 때문에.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울이 벌써 딱 보고는 이 사람은 죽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죽어 라고 하면서 이제 누가 죄 지었는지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딱 찾아져요. 이 방법도 좋아요. 나하고 요나단 이쪽, 너희는 저쪽. 그러니까 지도자는 이쪽 빼고 지도자도 똑같은 원흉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딱 이렇게 구분했는데 맞았어요. 이쪽입니다. 사울과 요나단 쪽. 그랬더니 둘 중에서 뽑아. 그랬더니 요나단. 사울이 조금 아까 얘기하고 전에도 얘기했어요. 이 요나단이 할지라도 그 죽어야 돼 라고 할 정도로 했기 때문에 예외 없습니다. 그랬더니 요나단이 뽑혔어요. 넌 죽을 거야. 참 지도자다워요. 아이고 왜 하필 내 아들이야? 아까 했던 말 취소 뭐 이렇게 안 했어요. 얘는 죽어. 이 공정한 거죠. 오늘 말씀을 제가 여기서 보면 이 요나단의 이 말을 들어보면 그냥 꿀을 조금 먹었대요.
그걸로 죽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근데 이 죽는 일이 왜 벌어졌나 하니까 제가 볼 때는 원흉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가만히 있으면 된 거 아니에요. 꿀 조금 찍어 먹은 그것으로 해가지고서 이스라엘 전체의 영향이 가게끔 만들어서 차라리 하나님께서 요나단을 착 뽑아가지고 너 그러면 안 돼 라고 하든지 아니면 벌을 내리든지 하는데 기어이 하나님이 딱 요나단 뽑게 했다고요. 이게 우리 하나님이다. 우리 하나님은 쫀쫀하신 하나님이에요. 넘어가질 않아. 이 정도는 그냥 하나님 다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누가 했고 무슨 잘못을 했고 다 아는데 기어이 딱 그 사람 나오도록 했다라고 하는 면에서 참 왜 그렇게 하실까 일을. 정확하게 누군지를 알면 그에게 때리고 남에겐 영향 가지 않게 하는 게 맞지 않겠나? 근데 제 진지한 질문이에요. 오늘 말씀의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거예요. 그가 잘못했으면은 그가 책임을 지면 되지 않아요? 신포도를 아버지가 먹으면 그 아버지 이가 쉬어요? 아들 이가 쉬어요? 먹은 사람이 이가 쉰 겁니다. 근데 여기서 영향이 이렇게 가도록 하는데 제가 좀 섭섭한 거예요. 하나님만 입 다물었으면 된 거예요. 이 난리가 안 되는 거지. 근데 하나님이 했다는 거죠. 했다라는 건 하나님의 뜻이 여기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여기 있어요. 이 요나단이 한 말 아시죠? 꿀 조금 먹었습니다. 다만 여기 오늘 처음 박미성 씨는 오늘 처음 듣네 이 얘기를. 우리는 몇 주를 했기 때문에 아는데 우리 성도님들한테는 제가 여쭤볼 수 있어요. 이 요나단, 내가 요나단 자리에 있다면 할 말 없어요? 있죠. 그렇잖아요. 요나단도 말 안 해. 우리가 할 얘기는 뭐예요? 꿀을 찍어 먹었지만 저는 그 꿀 찍어 먹는 거 일절 저녁까지 안 먹는다고 온 군인들 다 이스라엘 백성이 맹세한 자리에 제가 없었어요. 있었으면 했겠지만 이 얘기를 안 해요. 하나님도 그거 다 아는데도 잘못했어 하고 요나단도 내가 죽어야 되겠네요. 그래요. 그래 제가 여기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그러면 꿀을 먹었는데 너 왜 먹었어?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가는 그 자리에서 너는 왜 빠졌어? 라고 지적하는 거라고 보는 거예요. 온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맹세를 하고 믿음으로 한 덩어리가 돼서 가는데 빠진 것을 지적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먹은 걸 지적해, 먹은 건 결과고 그 맹세하는 자리에 맹세를 너는 왜 안 했어 이거예요.
여기까지 이해하셔야 됩니다. 했다고 쳐요. 그러니까 요나단은 저는 맹세 안 했는데요. 하면 되는 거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여기서 지금. 그러니까 맹세를 하는 자리, 한 덩어리로 가는 자리에 너는 왜 이탈했어? 이걸 지적했다고 보면 돼요. 갖은 변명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덩어리, 제가 좀 쉽게 얘기 드려요. 우리 교회가 일치해서 갈 때 한 분이 또 삑사리가 꼭 나요. 그러면 그분을 붙들고 왜 우리 함께 갈 때 안 했냐라고 하면 변명할까요? 안 할까요? 변명은 있어요. 이 세상에 핑계 없는 무덤 없다고 다 있습니다. 이걸 안 해요. 그냥 너 먹었지? 너 맹세 안 했지? 아, 나 죽어야 되겠네. 이렇게 했다라는 얘기예요. 오늘 말씀 여기까지 얘기가 됐다고 봐야 돼요. 그래야 그 다음 얘기로 갑니다. 제가 여기서 궁금한 건 사실은 맹세는 하나님 앞에 1대1로 하는 겁니다. 이 본문 앞에 사울이 온 백성에게 얘기할 때도 맹세를 지키지 않는 자 그는 하나님께로부터 저주를 받을 거야. 이렇게 얘기했다라는 면에서 1대1 아니에요. 근데 1대1의 사건을 전체하고 연결시키는 거예요, 지금. 신앙은 1대1입니다. 신앙은 각자예요. 부부도 따로고 자식도 따로예요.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지만 나중에 그 손자 야곱이 그 밤중에 돌베개 베고 자다가 하나님 계신 곳을 알 때 하는 얘기 보면은 그는 아직 신앙의 자리에 가지 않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신앙 좋은 아브라함, 그렇게 좋은 믿음의 조상들이 있어도 신앙은 하나님 앞에 내가 딱 결단하는 이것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면에서 맹세나 신앙이나 똑같아요. 그것은 하나님과 1대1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 계속 전체하고 연결시키고 있는 것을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소리인지 이해하시겠어요? 우리 하나님의 태도가 이해가 됩니까? 한 사람이 잘못하면 전체가 영향을 받는 게 이해돼요? 한 사람이 잘하면 모두에게 복이 가는 거 이해돼요? 안 돼요? 제가 오늘 기도할 때 했는데 너는 복이 될 거라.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거라. 땅의 모든 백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으리라. 신앙은 1대1입니다. 그런데 전체하고 연결돼 있대요. 제가 지금 얘기하는 말이 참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지만 또 어떻게 보면 이해돼요. 세상 법칙이 다 그래요. 하나에서 영향이 갔으면 옆으로 영향이 안 갈 수가 없어요.
오늘 말씀의 제일 중요한 부분으로 이렇게 한마디로 제가 얘기 드릴게요. 신앙은 신비주의입니다. 신앙은 1대1입니다. 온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만물의 하나밖에 안 되는 내 안에 계시다. 이거 신비주의예요. 그 보이지 않는 온 세상을 만든 하나님을 내가 아버지하고 하나님은 내 아들아 이렇게 얘기를 한다. 이게 신비주의예요. 문을 두드리니 내가 네 안에 들어가서 먹고 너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라고 하는 이런 게 신비주의예요. 신앙은 신비주의예요. 아무도 몰라요. 내가 받은 은혜를 다른 사람에게 얘기할 때 그가 이해 못하는 거 혹시 보이면 이해하시기 바라요. 그건 알 수 없어요. 우리는 똑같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지만 이 길로 오게 될 때의 길은 각자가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같은 길을 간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오늘 말씀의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신앙은 신비주의지만 하나님하고 1대1이지만 공동체를 깨뜨리는 신비주의는 옳지 않습니다. 별별 신앙의 신비적인 체험을 가지고 갔던 역사에 많은 인물들이 있어요. 신앙은 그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되는 거 아닙니다. 신앙은 어디를 통해서 전달돼요? 대답 안 하시네. 몰라서 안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버지예요. 어머니는? 교회가 신앙의 어머니라고 그래요. 교회를 통하지 않고 신앙이 없습니다. 전달이 안 됩니다. 날구기는 신비주의자들도 그 당대로 끝나요. 오늘 우리 신비적인 체험으로 하나님과 일대 내 받은 은혜는 아무도 모릅니다 라고 가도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내가 태어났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이 공동체를 하나님 섬기듯이 섬기는 이것이 동시에 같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잘 아는 신학적인 내용이지만 오늘 본문에서 그렇게 읽을 수밖에 없습니다. 한 사람이 잘못된 것이 전체에게 영향을 갖듯 참 왜 그럴 수가 있냐. 반대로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을 사니 그를 통해서 만민이 복을 받게 되는 것. 이거는 우리가 푸니까 다 이해할 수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줄로 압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여기서 못을 박아볼게요. 제가 그랬어요. 하나님 은혜를 받고 나니까 온 세상이 저를 중심으로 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의 지난 삶을 보니까 독일에 갔더니 독일이 저 때문에 있더라고요. 제가 어디 가서 그 얘기를 했더니 막 웃어요. 그래서 제가 아니, 독일이 나를 위해서 있다라고 하는 게 우스우면 만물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고백은 안 우습냐? 이해해요? 온 세상이 나를 중심으로 돈다. 오늘 공성철 목사는 왜 여기까지 왔냐 하면 새말전원교회 앞에 서기 위해서 저는 그 긴 세월을 지나서 여기까지 왔어. 거짓말 안 못하고 과장하는 거 없이 이렇게 고백할 수 있도록 깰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식으로 한번 깨시면서 우리 상식적인 거예요. 만물이 나를 위해 있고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고백하는 자답게 아무리 날고 기는 체험을 하고 능력을 받았더라도 공동체의 화합과 질서를 깨뜨리는 자리에는 가지 않는 이 홀로며 전체가 같이 가는 요것을 놓치지 않는 신앙의 길을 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하면서 힘이 넘쳤었는데 시간이 없어서 오늘 길게 못해요. 딱 오늘이 무슨 날이에요? 우리 교회 창립. 지금까지도 그렇게 사셨겠지만 교회를 다시 한번 보도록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깨우쳐 줍니다. 앞으로도 더욱 주님을 섬길 때 주님의 몸된 제단인 이 몸된 제단, 새말전원교회, 내가 속한 교회를 주님 섬기듯이 섬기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틀리지 않습니다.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이 몸을 우리가 주님을 거룩하게 모시듯 이 주님의 몸된 제단을 모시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도록 지금까지도 오셨겠지만 다시 한번 결단하는 우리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강조할 만하죠. 왜냐하면 우리는 이렇게 뜨뜻미지근하면서 교회와의 관계를 이렇게 왔는데 이거 못을 딱 박는 것이 옳습니다. 신앙생활 잘한다고 하면서 교회의 귀함을 모르는 독불로 가는 신앙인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특히 요새 교회가 얼마나 많아요. 어딜 가면 교회 없어 하는 마음을 가지고 교회를 바라보고 꼭 어떤 동아리 같이 어떤 회당의 건물과 같이 교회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교회는 그런 거 아닙니다. 교회 여기 우리가 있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우리를 택하셔서 여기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예정하셔서 우리를 횡성땅 이곳에 와서 새말전원교회 세워서 속하게 하셨다라고 고백하면 전혀 틀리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거기에 걸맞도록 교회와의 관계를 확실하게 맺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교회 작아도요, 이렇게 신학적인 근거와 말씀을 가지고 교회에 대해서 딱 우리가 마음을 다잡도록 하는 이런 자리 만드는 목사 많지 않아요. 대답 안 하는 거 봐요.
제가 진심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 준비하며 근데 오늘 말씀 왜 전하는데 이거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 했는데 모르지는 않는지 몰라도 이렇게 딱 잡아서 다시 한번 바라보게끔 하는 자리를 갖지는 못했겠다 하는 생각을 제가 했어요. 맞을 거예요. 확실하게 제 말이 틀렸으면 거부하시기 바라고, 맞으면 이후에 교회를 생각할 때는 주님의 몸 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몸 통하여서 내가 복을 받고 있고 그 주님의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까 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몸 근처에 가서 이렇게 그 거룩함 근처에 가며 마음이 감동되는 그런 모습으로 할 수 있는 대로 주님의 제단을 섬기고 높이는 그런 삶을 사는 우리 새말전원교회 신앙인인 성도들 되시기를 바래서 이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결단하고 더욱 수준 높은 교회와의 관계 속에서 신앙생활하는 우리들 되기를 바라고요. 대한민국 교회가 앞으로 어떤 식으로 쇠퇴되든 특히 그 고령화되는 모습이 저에게 아주 강하게 누르고 있어요. 우리 교회는 소망이 넘쳐요. 이 모습으로 이렇게 가면, 근데 이 모든 여건으로 볼 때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릅니다. 그렇더라도 마지막 한 명이 남더라도 주님의 몸을 대하는 모습으로 교회를 귀하게 여기는 그런 한국교회 됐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마음이 들어서 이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이후로 다시 14주년을 향해서 갑니다. 모르죠. 하나님이 역사하면 천지가 개벽을 하여 세상 말로 하면 역세권이라고 하는 것이 돼가지고 젊은 세대가 물밀듯이 오는 횡성 땅이 될 줄 누가 알아요? 알아요, 몰라요? 양장로님, 아버님께서 여기 왔다 갔다 할 때가 여기보다 퇴락했어요? 더 번창했었어요? 그때가 더? 지금이? <laughs> 네네, 그렇게 바뀌니까 알 수 없습니다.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부끄럽지 않도록 신앙의 질서를 잘 지키다가 세상은 모르는 믿는 자, 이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만이 가지는 감동, 기쁨, 보람 느끼며 살다가 주님 앞에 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진심으로 바래서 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통하여서 복을 주시는 하나님임을 모르면서도 그저 탄일종이 땡땡땡 그러면 주님의 몸된 제단 달려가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시작한 우리의 신앙생활, 많이 각자가 흔들리는 삶이 있었을지라도 이 나이 될 때까지 주님 전 중심으로 신앙생활하는 복된 삶 살게 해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알고 좀 더 결단하고 더욱 하나님 앞에 마음의 저 깊은 것에서 찬양하는 그런 모습으로 주님의 제단과 교제 가운데 신앙생활 잘하다가 주님 앞에 가는 우리 되게 해 주시고, 대한민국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그 질서에선 조금도 이탈되지 않는 방방곡곡에 흩어져 있는 주님의 몸된 제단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